너 똑같은 놈이야, 똑같은 놈이야. 한 점도, 1점도 마이너스도 아니고 플러스도 아니다. 이게. 똑같은 바로 그 자체다, 이거지. 너와 내가 분리되어 있는 게 아니라 진리적으로서는 똑같은 놈이다. 그래서 사람 위에 사람 없고 사람 밑에 사람 없다는 말은 그 말이거든.
근데 선생님이 인간에 대한 사랑이 그 말이다. 이거는 무슨 의미인가요? 인간에 대한 사랑이 사람 위에 사람 없고 사람 밑에 사람이 없다는 말입니다. 이게 인간에 대한 사랑이 그렇다. 인간에 대한 사랑을 참으로 알면은 그렇다는 말인가요?
자기를 알면은 남도 그와 똑같은 걸 알거든. 그 너와 내가 육체적으로는 틀리지만은 남녀노소, 응? 동양인, 서양인으로 이렇게 구분이 되지만은
예.
본성으로 보면은 깨닫고 보면은 한점 틀린 게 없다. 그러니까 그 자리 본질에 보면 너와 내가 틀린 게 아니라 같은 것이다. 하나다, 이거지. 그러니까 이제 뭐, 기술이 네가 있나 없나 뭐 등등 여러 가지 사람들이 다 차이가 있잖아요, 능력이.
맞아요.
그런데 본질에 있어서 본성에서는 똑같은 거든.
정신이 똑같다.
정신이 똑같은 한 정신이지 말이에요.
모든 인류가 하나의 정신이다.
거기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돼요.
모든 인류가 하나의 정신에서 나왔고 정신이다.
그거 뭐 키 큰 놈 작은 놈이 없다 말이에요. 똑같다는 말이죠. 얼굴이 생긴 게 다르지만은, 똑같다 이거죠. 낫지도 않고 못하지도 않다.
그래서 사람 밑에 사람 없고 사람 위에 사람 없고.
그게 그걸 두고 한 소리야. 아무리 어디 사람은 잘난 놈이 있고 못한 놈도 있는데 말이야. 그런 소리를 하냐 이거지.
네, 맞아요.
그건 얼굴을 봐서 보고 한 소리지.
인간에 대한 사랑이 정신에 대한,
본질을 알고 보면은, 아이고, 니깡 뭐, 형제도 없고 말이야. 애비여 없잖아. 그래서 본질은 뭐 하나인데 뭐 하나님인데 뭐.
그게 어떻게 사랑인가요? 같다는 게 사랑인가요? 같다는 자체가 사랑인가요?
그러니까 낫다 못하다 그러면 이제 서로가 질투가 생기고 이제 싸움이 생기지만은 그렇게 하면은 뭐 존경이잖아. 인정을 해주는 거니까.
아, 같다고 얘기하는 주니까. 돈이 있는 놈, 없는 놈, 잘난 놈, 못한 놈, 키가 큰 놈, 작은 놈,
못난 놈, 그거는 그 노트는 그렇지, 그 껍데기는 그렇지, 소갈맹이는
그 껍데기다. 소강메이는 모두가 같다, 하나다, 하나님이다, 얘기해.
하나님이다, 이게요. 텅 비다, 텅 비. 하나다, 하나님이다, 하나님이다.
하나님. 텅 비었다.
하나의 님이다.
그렇게 얘기해야 돼.
그렇게 알면은,
정신이라고 하면 안 되고, 그때는 하나님이라고 얘기해야 돼.
그래야지.
조현병이가 자기도 수긍을 하게 되지.
귀하다고.
하기 쉽지.
예, 귀하다고. 예, 서로 귀한 존재다.
그걸 알게 되면 함부로 못한다. 돈 없다고 말이야. 내보다 나이 적다고, 이? 나보다 돈 없다고, 이?
깔보지도 못하고.
무시하고 깔고 없단 말이야.
깔보지 못하고.
그건 껍데기 보고 하는 소리지.
깔보는 건 이고가 깔보네.
그렇지. 예.
예, 예. 항상 다른 사람을 많이 무시하면서 자기가 잘난 맛에 좀 사는 것도 있거든요, 사실.
그것도 이제, 그것도, 그 야단칠 수가 없는 게, 덜 된 놈을 가지고 어떻게 야단치냐.
예. <laughs> 스스로 덜 됐잖아요.
스스로 덜 된 놈을 갖다 여기 야단쳐.
예, 예.
뭐 나쁜 거 나빠서 그런 게 아니고 몰라서 그런 건 보이잖아. 그걸 가르쳐줄 일밖에 없지.
그렇죠. 자기도 그럴 때가 남한테 은근히 내가 잘났다고 생각할 때가 자기 또 뿌듯하잖아요. <laughs> 근데 그게 에고야.
그게 알고 보면 에고야. 덜 된 놈이라.
맞아요. 덜 된 놈이야. 근데 또 지가 못하다 하면 기분 나빠. 그러니까는. 어찌됐건, 이리 가든 저리 가든, 밑으로 가든 위로 가든 에고야. 에고 몇 가지 다 쓰잖아요, 선생님. 왕자병, 공주병, 여자는 공주병이고, 남자는 왕자병, 대접받아야 되니까. 그리고 예스맨하고 노맨이 또 에고잖아요. 에고의 행태가 나오잖아요.
진짜 똑똑한 놈 같아서는 못났고 니 못났다고 의지되고 깔보고 그래 하겠나? 덜 된 놈이기 때문에 그러지. 된 놈 같아서는 전부 다 사람을 사람으로 대접해주지. 돈이 있거나 없거나 잘나고 못나고 생각하네. 정신에서는 니 그래도 똑같은 정신 한 정신이라는 걸 그걸 깨달으면 어떻게 그러겠노?
맞아요.
어떻게 무시하겠노 말이야. 그 위대한 존재를.
맞아요. 인간의 존엄성과, 예, 예,
존엄성을 어떻게 알고 어떻게 하겠어 그래. 돈 뭐 없다고 이래. 돈에 있다가 없고 없다 있는 거지.
예.
있어도 그만이고 없어도 그만이지. 뭘 그래.
예.